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왜 카메라에 한번 다시 떠들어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일어나질 않아.
가사가 맞아 원래?
경주의 둘째 날 아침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 메뉴는 뭔가요?
뭔가요?
바로 국밥!
모둠이요.
내장 들어간다지 않았어?
어, 내장 돼지에도 내장 안 들어갈 거야.
내장 다 들어가는 거.
돼지는 고기만 들어갈 거야. 어, 고기만.
게 맞았대.
아, 뒷맛이 맵네. 살짝 매운데? 아, 이게 삶은 계란 나오면 뭘 주는 거야?
무료.
우와, 대박. 오, 건가 건가? 와, 나이스한데?
아이스크림 더 먹을 사람? 이거 언제 오픈했대, 오빠?
미쳤네.
이거 원래
좀 됐나봐. 천구백팔십오 년 개장했는데 드라켄은 이천십팔 년인 것 같고.
아, 그래?
그럼 이게 될까?
아, 드라켄은 이천십팔 년이고. 저기 십일 번 가면 진짜 삼십, 아, 삼만 이천 원. 삼만 이천 원.
어떻게 개인적으로 하면 어떻게?
엠투 레이디야? 레이디어요.
이게 아, 이놈의 코 먹었어 진짜.
양 작가님 너무 들이대는데? 설마 이게 무섭다고 짠 거야?
왜 아직 아니야?
아재 아재.
어, 어 이제 오나 보다. 표정들이 괜찮은데? 다행인 건.
야, 한 올라가.
와, 진짜 무섭다.
뭐야, 아씨. 계속 이러고 있었어. 걱정했어. 몇 좀 무조건 아니야? 내 줄 알았네.
안녕.
설명 완전히 멈추기 전까지 손잡이 두 손을 꼭 잡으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준비되신 분들 출발할게요. 출발.
혁아, 너가 일 인칭 시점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서? 잘렸어. 중간에? 어, 잘렸어. 아.
꼴등했어. 꼴등해서 타코야키 쏜대요. 오리지널 하나 해. 촬영해야 되는데 먼저.
하나씩 먹으면 돼, 하나하나.
뭐 해줘야 되는 거야?
어, 자연스럽게 이제. 못한다고?
저희 지금 파이톤 탔고요.
지금 드라켄을 탔고요. 이걸 타러.
언니가 좀 멍청해요. <laughs>
<laughs>
모두들 뒤에 스토커가 있어.
많이 안 좋아? 야, 울어, 야. 옷을 안 먹어.
<laughs>
오.
이따 나, 날려주면 나오겠다.
우와. 여긴 뭐 적외선으로 찍어야 될 판인데? 여긴 약간 그냥 약간 지나가다가.
어, 쉬어봐봐.
오, 씨, 아 무서워.
이게 원래 오빠 얼굴이고
음.
이게 오빠 얼굴인데 줄인 거야.
아, 우와. 오, 개신기.
근데 계속 계속 깨졌어. 짝짝했어. 못 뛰겠어.
왜, 왜 뭐라고?
누가 계속 하다가 감은 다음에 못 뛰겠어.
나도 내려갈 때 눈 감고 있었는데 나.
아, 그냥 지금 소리가 아 계속 이러고.
난 이, 요.
제가 타자고 했어요. 아마 저희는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겠죠. 제가 타자고 했어요. 아마 저희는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겠죠.
그냥 이대로 가라.
아, 너 잠시만.
입고 입고 입고.
도는데? 도는데?
못 샀다. 훨씬 샀네.
어, 큰일 났다. 야, 이 큰일 났다.
야, 왜, 왜?
돌아, 돌아.
왜? 아, 아이씨.
아, 왜 내가 뛰어? 야, 이 큰일 났다. 돌아, 돌아.
야, 나 엉덩이, 아, 오줌 쌌어, 지금.
야, 이 자리 주기 전에.
왜 돌아, 이거?
거기야, 거기, 거기!
아이, 아이, 아이.
왜 돌아, 이거?
거기야, 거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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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야, 또 나, 또 나가.
야, 이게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이거 누가 타자 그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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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야?
야, 또 있어, 씨.
아, 왜 내가 지냐고 자꾸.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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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아, 이쪽 이쪽 또 젖었어.
방심하지 마라. 야, 이게 뭐야 지금?
아, 나 대박이다 진짜.
이쪽 이쪽이.
오줌 쌌어, 오줌 쌌어, 어떡해.
나 지금 모래에서 느껴.
어.
아니, 나, 나, 나 다 젖었어, 나 엉덩이 다 젖었어.
네? 너, 너 모래에서 흐르고 있어 지금.
나도. 어. 야, 뭔가 지렸어.
야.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but you, I know it, you You know it, we make it. Oh my baby. So I'm crazy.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자, 출발할게요. 출발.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빨라? 우와.
오, 되게 빠르다.
어, 엄청 빠르구만.
나 그때 또 꼴찌야.
오른쪽 동안 빠르게 이동 부탁드립니다.
저기 또 꼴찌시네요?
또 꼴찌예요. 분명히 제 삼 등이었거든요.
<laughs> 나 엄청나지?
어.